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여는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속에 근심이 있는 사람, 슬픈 마음이 있는 사람 모두 주님께 아뢰므로 주께서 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누리는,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답을 주시는 복을 누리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나 근심하지 않고 주님께 아뢰는 이들에게 주님의 말씀만이, 주님만이 답이 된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또한 듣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정돈되고 우리의 삶이 견인되는 말씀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받아주시고 예물에 드린 감사의 제목에도 응답하여 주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주시고 드린 손길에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울 사도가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촉구합니다. 말씀 볼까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성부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하는 건 마땅하죠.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촉구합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이렇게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그 복에는 뭔가 수식어가 붙습니다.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이게 대체 뭘까요? 그냥 복도 아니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니 뭔가 좋은 뜻 같기는 한데 알쏭달쏭합니다. 대체 무슨 뜻인지 다음 말씀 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셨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에베소 성도들을 택한 것이 바로 복이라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바울이 말하는 복이란 재물의 복, 형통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해 주시는 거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내 하는 일이 잘 돼서 돈을 많이 벌고 빨리 승진하고 아파트 평수를 넓히고 큰 차를 사면 그게 복이라고들 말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이 말씀하는 복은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 전부터 선택해 주신 것, 그것이 바로 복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고 권력을 쥐고 있더라도 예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산다면 그 재물과 그 권력은 그 사람에게 복일 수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 가는 걸 방해하는 장애물일 수 있죠. 만약 그렇다면 그 재물과 권력은 복은커녕 저주일 뿐입니다. 그러니 재물과 권력을 달라고 기도할 게 아니라요, 재물과 권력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방해가 된다면 그것들을 걷어가 달라고 기도해야겠죠. 하늘의 복을 추구하는 자라면 이 땅에서 조금 부족하고 이 땅에서 조금 어렵더라도 하늘에서 누릴 진짜 복을 소망하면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하늘의 복을 추구하는 자라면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세계를 볼 겁니다. 비록 세상이 인정하지 않고 때로 무시하고 때로 조롱할지라도 그 마음은 하늘 소망으로 가득 차 있을 거고요. 그 소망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을 겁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 하늘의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를 택하셨다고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선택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뜻인데요. 아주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신다, 이런 뜻인 겁니다. 바울은 이 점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하는데요. 일 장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흘리신 피 덕분에 우리는 죄, 죄를 사함받은 겁니다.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덮어쓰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그 구속의 사역 덕분에 우리는 죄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속죄 사역이 없다면 우리의 구속도 없는 겁니다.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이 흘리신 피, 이것을 우리가 보혈이라고 부르죠. 그 보혈의 은혜 덕분에 우리는 마치 죄 없는 자처럼 여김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예수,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말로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꾸만 예수가 유일한 구원자가 아닌 것처럼 행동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선택의 순간에 세상의 것들을 붙잡는 거죠. 앞에서도 말했듯이 재물, 권력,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붙잡으면 인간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것처럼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건 임시방편은 될지 모르겠지만요, 인생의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더 멀어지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베푸시려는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게 할 뿐이죠. 성경은 분명히 성도를 택하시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다 이렇게 말씀하는데도 그리스도 밖에 머물려는 자들, 예수님을 필수가 아니라 선택사항처럼 여기는 이들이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리스도 안에 있으려 하지 않고 왜 그리스도 밖에 있으려는 걸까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속박당할 것 같으니까. 쉽게 말해서 예수 믿으면 내가 누리던 것 다 포기해야 할 것 같고, 예수 믿으면 세상의 즐거움들과는 작별해야 할 것 같고, 예수 믿으면 나한테 득이 될 게 없을 것 같으니까. 그리스도 밖에서 어정쩡하게 머물거나 한 발은 그리스도 안에, 한 발은 그리스도 밖에 양다리를 걸치기도 합니다. 세상과 그리스도 둘 다 섬기거나 필요에 따라 한쪽을 취하려 하죠. 성도 여러분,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주어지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걸 예정하셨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예정에 대해서 우리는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장 사 절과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우리를 택하심으로 구원받을 자로 예정하신 목적이란 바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가 되게 하시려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데는 다 뜻이 있으셨는데요, 그 뜻이란 바로 거룩한 자, 흠이 없는 자가 되게 하시려는 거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때로 구원받은 자니까 안심하고 살아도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온갖 흠이 있더라도 구원과는 상관없는 것처럼 착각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여야 한다고요. 이것이 바로 우리 성도에게 주어진 과제이자 사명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 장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목적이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은 거저 주시는 바입니다. 하지만 구원의 은혜를 입는 자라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우리의 삶이 별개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죄와 어둠 속에 살던 우리를 빛으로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목적이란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자가 되게 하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진실로 참되게 믿고 따르는 자라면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선택을 받은 자일 겁니다. 그런 이들을 참 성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참 성도라면 구원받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 다시 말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걸 목적으로 삼아야 합니다. 구원의 이유와 목적이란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고 오늘 하루도 어디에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재물과 형통이 복이 아니라 창세 전부터 우리를 선택해 주신 것이 복이라는 걸 기억하게 하셔서 참된 복, 하늘의 복을 누리는 성도로 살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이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무엇을 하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